이마트 가능합니다. 롯데마트 가능하고요. 홈플러스 가능합니다. 백화점도 가능하고요. 스타벅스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임플란트 타이거입니다. 오늘은요, 알면 쓸 수 있고 모르면 쓰지 못하는 긴급재난지원금의 사용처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었던 긴급재난지원금 사용 제한업종 중에서요, 잘 알고 있으면 사용할 수 있고 모르면 사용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대형마트, 백화점, 프랜차이즈, 온라인 쇼핑, 통신사 대리점, 이렇게 하면 사용할 수 있고 저렇게 하면 사용할 수 없는 이런 내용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는데요. 오늘 이 영상 궁금하시면 계속 봐주세요. 네, 정부에서는요, 긴급재난지원금의 사용 제한 업종을 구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월 십일일부터 신청했던 신용카드와 체크카드의 사용 제한 업종을 공표했는데요. 내용을 보면요, 표에서 보듯이 대형마트는 사용이 불가능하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서 브랜드까지 홈플러스나 롯데마트, 이마트, 여기에 홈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익스프레스, 롯데마트 같은 경우에는 롯데슈퍼, 이마트는 트레이더스와 에브리데이 모두가 사용이 불가능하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대형마트 삼 사에서요, 마트에서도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본 매장은 되지 않지만요, 대형마트 내에 입점하고 있는 소상공인들이 운영하고 있는 매장에서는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국에 보면요, 이마트나 트레이더스 같은 경우에는 매장이 백오십팔 개가 있습니다. 여기에는요, 임대 매장이 이천사백 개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 소상공인, 그러니까 긴급재난지원금을 사용할 수 있는 매장은 팔백 개가량이 된다는 것입니다. 비율로 따지면 삼십삼 점 삼 퍼센트이고요. 롯데마트는 전국 매장 백이십사 개 중에서 천사백사십사 개의 임대 매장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칠백구십오 군데가 사용이 가능한 것이죠. 홈플러스도 전국의 매장이 백사십 군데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마트 내에서 임대하고 있는 매장은 육천 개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천백 개가 긴급재난지원금을 사용할 수 있는 매장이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국 대형마트 사백이십이 개 매장 안에서 이천육백구십오 군데에서는 긴급재난지원금을 사용할 수 있다 하는 내용입니다. 본 매장 바깥에 있는 매장들이 대부분 해당이 되는데요. 미용실이라든지 안경점, 그리고 약국이나 세차장, 키즈카페, 사진관 이런 것들이 소상공인들이 운영하는 점포입니다. 이마트 성수점에서 밝힌 내용으로는요, 미용실, 안경점, 약국, 키즈카페, 구두, 열쇠점, 세차장, 치과, 소아과 이렇게 총 스물여섯 개 임대 매장 중에서 열한 곳이 긴급재난지원금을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또 다른 월배점 같은 경우에는 미용실, 안경점, 약국, 화원, 차량정비소, 세차장, 치과 이렇게 스물다섯 개 임대 매장 중에서 열 곳이 결제가 가능하다라고 밝히고 있는데요. 이렇듯이 이마트 같은 경우에 소상공인의 매장 같은 경우에는요, 긴급재난지원금을 사용할 수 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롯데마트 같은 경우에도요, 긴급재난지원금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밝히고 있는데요. 안경점이나 카페, 음식점까지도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마트는 카페나 음식점에 대해서는 언급이 없지만요, 롯데마트 같은 경우에는 매장 내에 소상공인이 운영하고 있는 카페나 음식점 등도 가능한 것이죠. 그리고 홈플러스도 마찬가지로 미용실이나 안경점, 약국 이런 곳에서 소상공인이 운영하는 점포 사용 가능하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마트별로 소상공인이 운영하고 있는 긴급재난지원금 사용이 가능한 곳은 표시를 해서 안내를 하겠다라고 밝히고 있는데요. 여러분께서 만약 마트를 가셔서 긴급재난지원금을 사용하시겠다라고 한다면요, 본 매장, 그러니까 검색대를 통과해서 들어가는 매장 안에서는요, 사용이 가능하지 않지만요, 검색대나 계산대 바깥에 있는 매장 중에서 소상공인이 운영하는 매장, 그러니까 표시를 붙여 놓을 예정이니까요, 이 표시가 있는 매장에서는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점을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다만 여기에서 약간 의문이 드는 점은요, 마트에서 소상공인이 입점해서 임대료를 내는 방식은요, 매출에 따른 수수료를 제해가는 방식이기 때문에 일반 자영업자나 소상공인이 임대료를 지불하고 운영하는 영업점과는 방식이 다르다. 그러니까 일반 영업점 같은 경우에는 임대료만 내고 관리비만 내면 그 외에 영업을 어떻게 하든지, 영업에서 많은 이익을 얻든지 조그만 이익을 얻든지 간에 모든 것이 소상공인의 책임인 반면에요, 마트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을 놓고 그 중에서 일정 수수료를 적게는 십사 퍼센트, 많게는 삼십 퍼센트까지 떼가는 곳이 있다라고 하는데요. 만약에 이것이 소상공인에게 아직까지도 적용되고 있다면 긴급재난지원금의 사용이 이런 소상공인을 앞세워서 대형마트로 고객들을 유인하기 위한, 끌어모으기 위한 상술이 아닌가 하는 우려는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정보 알고 계시면서요, 재난지원금을 사용하시는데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대형마트에서도 마트 내에 입점하고 있는 소상공인의 경우에는 긴급재난지원금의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한다면 백화점도 마찬가지입니다. 백화점 내에서도요, 샵인샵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백화점에 입점한 점포들 중에서도요, 소상공인들이 입점한 곳에서는 사용이 가능합니다. 물론 매우 제한적이겠죠. 그러나 백화점 중에서도요, 대형 백화점이 있는 반면에 일반 백화점 같은 경우에는 백화점에 간판을 걸고 있지만 많은 분들이 소상공인이 입점한 형태로 운영되는 백화점들도 있죠. 이런 경우에는 긴급재난지원금이 사용 가능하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곳에서도요, 긴급재난지원금에 대한 사용 가능 여부에 대해서 표시할 계획이니까요, 이런 백화점에 대해서도 사용할 수 있다 하는 점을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스타벅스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만 스타벅스는 서울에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렇듯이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에 사용 가능한 곳이 있고 사용이 되지 않는 곳이 있는데요. 본사의 소재지가 어디냐, 여기에 따라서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에는 사용이 되고 사용이 안 되고 나뉘는 것인데요. 본사의 소재지에 따라서 지역 주민, 그러니까 주소지가 같은 소재지 내다라고 하면 가능하다라는 것인데요. 이런 부분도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배달의 민족, 배달 앱에서도요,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배달 앱에서 직접 결제를 하게 되면은 사용이 가능하지 않은데요. 대면 결제를 한다, 현장 결제를 한다라고 한다면요, 배달 앱에서도 사용할 수 있다 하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신청은 하지만요, 결제 방법을 택하실 때 결제를 음식을 가지고 오신 분, 라이더가 직접 가지고 온 단말기로 현장에서 결제를 하신다라고 한다면요, 배달앱도 사용이 가능하다 하는 점 기억해 두시고요. 통신사, 많은 분들이 궁금해합니다. 통신사, 통신요금은 안 되죠. 다만 통신사 대리점을 통해서 단말기를 구입한다 라는 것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휴대폰을 바꾸시거나 단말기를 구입하셔야 된다라고 한다면요, 여러분께서 거주하고 있는 지역 내에서 통신사 대리점을 방문하셔서 단말기를 구입하시는 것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은요, 케이티엑스인데요. 케이티엑스는 대전 시민만 가능합니다. 참 아이러니하고 어떻게 보면 웃프다고 이야기를 할까요? 긴급재난지원금의 사용처를 정부 입장에서도 원칙을 정하고 만들다 보니까요, 이런 웃지 못할 장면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케이티엑스 대전 시민만 가능합니다. 대전 시민들은 케이티엑스 이용이 가능하니까요, 많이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께서 또 많이 헷갈리는 부분들이요, 병원에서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하는데 어떤 병원에서는 아직까지 확인이 안 된 곳도 있고요. 또 어떤 병원에서는 나는 받지 않겠다라고 한다면 제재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원칙으로 돌아가서요, 모든 병원이 가능하다, 여러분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는데요. 얼마 전까지는 매출액 십억 원이라는 기준을 잡았었습니다. 그것이 병원이나 의원들도 포함되다 보니까요, 일반적으로 병원이나 의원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 십억 원을 훨씬 넘어버리죠. 그리고 종합병원이나 대학병원 같은 경우에도요, 매출액 십억 원을 넘는 것은 아무 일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병원에서 재난지원금으로 수납을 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라고 이렇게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번에 십억 원이라는 이 규정이 폐지되었기 때문에 대학병원에서도 이제 가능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 병원비가 필요했던 분들이 계신다면요, 대학병원에서도 수납이 가능하다 하는 점 꼭 기억하셔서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대학병원, 일반병원, 동네병원 모두 다 가능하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은 온라인 쇼핑인데요. 온라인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안 된다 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현재까지 온라인 쇼핑에서 사용이 가능한 것은요, 선불카드 하나뿐인데요. 선불카드도 서울시나 경기도의 일부만 해당이 됩니다. 쿠팡이라든지 십일 번가, 지마켓 이런 온라인 쇼핑몰을 사용하는 것, 서울시나 경기도에 거주하시는 분 일부만 가능하다 하는 점 기억해 두시고요. 선불카드가 아니면 안 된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여러분께서 가지고 계시는 신용카드, 체크카드로는요, 온라인에서는 구매를 할 수가 없습니다. 오픈마켓 같은 경우에는요, 사업자 주소와 여러분이 살고 계시는 주소가 동일한 경우에는 사용이 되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선불카드일 경우에 가능하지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는 불가능하다는 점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요, 지자체에서 발행하는 선불카드, 지역사랑 상품권 중에 혹시 온라인에서 사용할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면요, 꼼꼼하게 한번 체크해 보셔서 선불카드로 온라인 쇼핑몰에서 구매하는 것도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체크카드나 신용카드에서는요, 대중교통 지불수단으로는 사용하지 못한다라고 밝혀왔습니다. 그리고 정부나 각 카드 회사에서도요, 대중교통에 대해서는 사용이 불가능하다라고 밝혀왔는데요. 다만 택시 같은 경우에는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살고 계시는 지역 내에 차고지가 있다라고 한다면 택시가 가능한 것이죠. 현재 체크카드나 신용카드 같은 경우에는요, 사용 제한이 서울이면 서울시 내에서는 모든 곳에서 가능합니다. 부산이면 부산시 내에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죠. 그러니까 서울시 내에 있는 택시회사 중에서 차고지가 서울시 내에 있다라고 한다면요, 택시비로는 이번 긴급재난지원금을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혹시 택시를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은요, 이것도 여러분의 생활에 도움이 되는 정보가 되지 않을까요? 다만 버스나 지하철 이런 것들은 불가능하다라는 점은 알아두셔야 되겠죠. 네, 이렇게 알면 사용할 수 있고 모르면 사용하지 못하는 헷갈리는 긴급재난지원금의 사용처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자, 오늘 영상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가 있었다면요, 오늘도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